이쪽, 이쪽. 와, 그새 풀들이 엄청 자랐다. 며칠 전에 이 정도 아니었는데? 오늘은 캡틴이랑 청계천 산책 나왔습니다. 캡틴이는 풀 쪽으로 가려고 하지만 풀이 너무 자라서 안 돼. 뭐, 캡틴이보다 훨씬 키가 커. 이야, 우측 통행. 캡틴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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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오. 아. 헤이, 캡틴. 이쪽. 오.
어, 풀이 너무, 우와, 풀이 너무, 우와, 우와. <laughs> 캡틴아, 캡틴 한번 털어. 한번 털어. 캡틴, 한번 털어. 털어. 가자. 캡틴아? 캡틴아? 캡틴 한번 털어봐. 한번 털어봐. 가자. 아, 물 줘? 물 줄까? 물? 오. 더? 가자. 어, 캡틴 한번 털어. 한번 털어. 물 마셨으니까. 옳지. 오, 알아들어. 가자. <laughs> 오. 쪼.
어?
가자, 가자. 캡틴이 털을, 캡틴이가 열 살이니까 거의 진짜 십 년은 하루에 한 번씩 꼭 빗질을 해주다 보니까 팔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점점 오른쪽 팔 전체가 다 아프면서 어깨 뒤에 날개 죽지? 어, 거기까지. 그래서 캡틴이 빗질을 하루는 전체 다 빗질 해주고, 그리고 또 하루는 머리랑 꼬리만. 안 그러면 아, 저 오른팔을 못 쓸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망가졌어. <laughs> 빗질을 너무 열심히 해주나 봐요. 오, 이렇게 늦은 저녁에 청계천 길은 처음인데 이 시간에 와도 사람들이 꽤 있네요. 없을 줄 알고 어, 좀 무서운 거 아니야 하고 걱정했는데 의외로 낮 시간보다 지금 이 시간 저녁 때가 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더워서 그런가 이 시간에 달리기, 그러니까 러닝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냥 산책 하는 사람들도 많네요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캡틴아, 한번 봐줘. 캡틴. 똥꼬. 가자. 캡틴 갈 수 있어? 오, 오. <laughs> 캡틴이 못 건널 텐데.
캡틴, 여긴 내려갈 수 있지? 오케이. 으쌰. 날 믿어. 기다려봐. 캡틴아? 아니, 나 봐봐. 캡틴아.